안녕하세요. 상추 들어왔어요. 근데 장마비가 오네요. 여름 상추는 키기가 어렵습니다.
국민 채소로 불리는 상추가 여름철에는 재배하기 어려워서 금값 상추가 되지만 그렇다고 안 먹을 수는 없는데요. 여름철은 상추에게 꽤 혹독한 계절이에요. 특히 시설이 없는 노지 텃밭에서는 어려움이 더 커집니다. 이번 영상도 제가 텃밭에서 상추를 재배한 경험과 공신력 있는 국가기관들에서 연구 발표한 자료를 근거로 정리했어요. 영상이 좀 길더라도 끝까지 시청하시고 금년 여름에는 텃밭에서 금값 상추를 직접 키워보세요. 상추의 일반적인 특성. 상추도 쪽파와 같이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는 대표적인 혼행성 채소예요. 생육 적정 온도는 낮에는 15도에서 20도이고 밤에는 10도 전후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햇빛을 좋아하지만 너무 강한 햇빛은 오히려 생육에 방해가 돼요. 물빠짐이 좋고 유기물이 풍부한 토양에서 잘 자라며 토양 산도는 pH 6.0에서 6.5 정도의 약산성 토양이 적합합니다. 자료 출처 농촌진흥청 국립원 예특작과학원. 그런데 위 토양 상태와 토양 산도는 텃밭에 심는 거의 모든 작물들에도 잘 맞는 조건이랍니다. 적을 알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니까 왜 상추가 여름에 키우기 어려운지 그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유를 알면 대책도 저절로 생각나실 건데요. 그렇더라도 봄, 가을처럼 잘 키우지는 못해요. 그냥 텃밭님들이 집에서 자가 소비할 정도로 키울 수는 있습니다. 아 참, 잠깐만요. 동작 그만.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고 보시는 거죠? 안 누르셨으면 지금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이고 힘든 것도 아니고 이 홍여사가 귀찮게 하지도 않아요. 하하. 상추를 여름철에 재배하기 어려운 이유. 상추는 기본적으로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고 여름철에는 높은 기온과 장마철에 잦은 비 등 여러가지 조건들이 작용하여 재배를 어렵게 만들어요. 봄에 텃밭에 심은 상추가 꽃대가 나오지 않고 계속 잎만 자라면 여름까지 계속 따서 먹겠는데요. 장마가 시작되는 이맘때쯤에는 원하지도 않은 꽃대가 나와서 수확이 끝나버리죠. 영상이 길어지니까 중요한 원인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여름철 고온기가 되면 추대 현상이 촉진돼요. 상추는 주로 20도 이상 고온과 낮이 길어지는 장일 조건에서 종족 번식을 위해 추대되는데요. 대한민국 여름은 이 두 가지 조건인 고온과 장일 조건을 모두 충족하죠. 특히 낮 최고 온도가 25도를 넘으면 꽃대 발생이 급격히 증가해요. 추대가 되면 잎의 생장은 억제되고 꽃대가 자라며 줄기도 목질화되고 질겨집니다.
또 쓴맛을 유발하는 락투신과 같은 쓴맛 성분이 증가하여 상품성도 크게 떨어지죠. 결구상추의 경우 결구가 쪼개지는 현상도 나타난다고 해요. 자료 출처 농촌진흥청 농사로 작목기술정보 채소엽채류 상추 상추의 재배 환경 및 생리장애. 국립원예 특작과학원 고온기 상추 안정생산기술. 한국환경농학회지 종자처리에 의한 상추 품종 간 추대 반응 차이 2007 이혜진 외. 두 번째 원인으로 생리적 활동이 떨어집니다. 상추의 광합성 최적 온도는 약 15도에서 20도인데요. 여름철 한낮 기온이 25도 이상, 특히 30도를 넘어서면 광합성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호흡량이 증가하여 성장에너지를 축적하지 못해요. 또 고온은 뿌리 주변 토양의 온도를 상승시켜 뿌리의 기능이 떨어지고 수분 스트레스와 칼슘 등 양분 흡수도 잘 안됩니다. 또 고온으로 잎의 증산량이 증가하여 잎이 시들거나 팁번 현상이 나타나고 변색되는 등 판매를 목적으로 재배하는 농가에서는 품질이 형편없어져요. 자료 출처 농촌진흥청 농사로 작목기술정보 채소 엽채류 상추 고온으로 인한 광합성 저하, 뿌리 기능 약화로 인한 시들음 생리장애 발생. 특히 팁번을 상추 재배의 주요 문제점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농업기술원 시설채소 고온기 재배기술 2018. 고온기 재배 시 작물의 생리적 장애 발생 가능성을 언급하며 특히 잎채소의 팁번 현상 증가와 관련하여 칼슘 흡수 및 이동 문제를 강조합니다. 노지 텃밭에서 여름에 상추를 키우기 특히 어려운 이유. 위에서 말한 두 가지 외에도 노지 텃밭 환경은 여름 상추 재배에 더욱 불리하죠. 직사광선과 지온 상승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노지 텃밭은 시설하우스와 달리 햇빛을 직접적으로 받으므로 여름철 강한 직사광선이 상추 잎에 직접 내리쬐어 잎이 타거나 심한 열 스트레스를 받아요. 또 토양의 온도가 30도 이상으로 올라 뿌리가 심한 고온 스트레스를 받고 기능이 떨어지는데요. 시설 재배에서는 차광막 설치 등으로 이러한 환경을 부분적으로 조절할 수 있으나 노지에서는 통제가 어렵죠. 또 높은 기온에서 잎은 얇아지고 줄기만 길게 자라는 웃자람이 발생하여 상품성이 떨어집니다. 자료 출처 충청남도농업기술원 여름철 텃밭 관리 요령 기술정보. 수분 관리에 어려움도 있어요. 여름철 가뭄이 들면 노지 텃밭은 시설 재배에 비해 수분 공급이 불안정해서 충분한 관수를 못하면 상추는 쉽게 시들고 팁번과 같은 생리장애가 심해져요. 또 반대로 장마철과 여름 호우 때는 과습으로 뿌리 호흡을 방해받고 뿌리 썩은 병 등이 발생하며 빗물과 흙탕물이 잎에 묻어 병원균 발생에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져요. 시설 재배는 빗물을 차단하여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죠.
지금부터 여름철 텃밭 상추 재배의 성공적인 방법입니다. 텃밭에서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몇 가지 기술을 적용하면 여름에도 충분히 상추를 수확할 수 있죠. 첫 번째로 품종 선택이 절반의 성공 조건이에요. 여름 재배의 가장 큰 어려움인 추대를 늦추기 위해 개발된 여름용, 만추대성, 더위에 강한 내서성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추천 품종 여름청치마, 진풍흑치마, 선풍, 햇살적축면 등 포장지에 여름용, 고온기용이라고 명시된 품종을 고르세요. 자료 출처 국립종자원 품종보호 등록정보. 요즘에는 여름에도 재배가 쉬운 로메인 상추 등 여러가지 수입 품종도 많으니까 종자 판매상에서 물어보셔도 추천해 줄 거예요. 두 번째로 재배 환경 개선으로 온도를 낮추어 주는 것이에요. 시설 재배에서는 오전 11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햇빛을 35%에서 50% 정도 가려주는 차광막을 설치하여 시설 내부 온도를 낮추고 지온이 오르는 것을 억제합니다. 또 환기시설을 설치하여 내부의 뜨거운 공기를 배출시키고 고압으로 물을 안개처럼 분사하여 시설 내부 온도를 낮춥니다. 관수 시간도 한낮을 피해서 해가 뜨기 전이나 해가 진 후 저녁에 관수하고 고온으로 인해서 칼슘 흡수가 떨어지므로 칼슘제를 엽면 시비하여 팁번 현상을 예방해요. 노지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라북도농업기술원 여름철 노지채소 재배관리 기술 자료에서는 노지 텃밭 핵심 기술로 밭 환경을 시원하게 하라고 하는데요. 차광막 설치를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추천하고 있어요. 텃밭에 활대나 지주대를 꽂고 35%에서 50% 차광률의 검은색 차광막을 씌워주는데요. 한낮에 강한 햇빛을 막아 밭의 온도를 3도에서 5도 정도 낮추고 잎이 타는 것을 방지하며 토양의 수분 증발도 막아준답니다. 또 두둑 높이기가 장마철 침수를 막기 위해서 중요하며 다른 작물보다 10cm 이상 높게 만들어서 물 빠짐을 좋게 해야 무름병과 뿌리 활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하네요. 또 두둑 위를 짚이나 낙엽, 왕겨 등으로 덮어주면 직사광선으로 인한 지온 상승을 막고 토양의 수분을 유지하며 빗물에 흙이 패이는 것과 잡초 발생도 방지하는 일석사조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료 출처 전라북도농업기술원 여름철 노지채소 재배관리 기술 자료. 마지막으로 농촌진흥청 농업기술길잡이 상추영양관리편에서는 물과 영양을 현명하게 주라고 강조해요. 뜨거운 한낮에 물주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한낮 물주기는 땅속 온도를 급격히 높여 뿌리를 삶아버리는 결과가 나와요. 반드시 해가 뜨기 전 이른 아침이나 해가 진 후 서늘할 때 흙 속까지 충분히 젖도록 관수하라고 해요. 웃거름 등 영양공급으로 질소질 비료는 웃자람과 조직이 약해지니까 필요하면 생육 상태를 봐서 아주 소량만 주고 물에 희석한 칼슘제를 7일 10일 간격으로 꼭 엽면 시비하라고 합니다.
저는 텃밭에서 여름 상추 재배를 크게 성공하지는 못하지만 여름에도 집에서 먹을 만큼은 키우는데요. 여름 상추는 텃밭에서 가장 시원한 위치에 심어요. 가능하면 텃밭 가장자리에 심거나 옥수수 등 키가 큰 작물들 뒤 그늘진 곳에 심는데요. 비료는 밑거름이던 웃거름이던 거의 주지 않고 물은 자주 줘요. 당연히 웃자라고 잎이 얇은데요. 그래도 집에서 먹기에는 충분해요. 작년 가을에 심고 노지에서 겨울을 보낸 상추들은 5월 초에 추대가 되고 봄에 텃밭에 심은 상추들은 지금 장마 시작 전에 추대가 되는데요. 여름에 먹을 상추는 지금 심고 차광과 비가림을 잘 해주면 7월 중순 넘어서부터 수확할 수 있으니까 보름 간격으로 조금씩 씨앗을 뿌리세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은 무엇을 올릴까요? 봄에 심은 채소작물들은 가지와 호박, 노각오이 등 몇 가지를 제외하면 거의 다 7월 말이면 수확이 끝나버리는데요. 지금도 수박, 참외, 옥수수 등은 씨앗을 보름 간격으로 심으면 추석 이후까지 계속 따서 먹을 수가 있어요. 토마토도 곁순을 잘라서 삽목하면 서리 내릴 때까지 따먹을 수 있고요. 다음에는 김장 배추 심고 관리하는 방법을 미리 올려드리고 가을에 수확할 수 있도록 봄 작물들 여름에 또 심는 것 이야기할까요? 보통 김장무는 8월 말 이전에 심고 김장 배추는 9월 초순에 심어야 하니까 텃밭에 심을 자리를 잘 남겨놔야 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셨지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